기흥에서 자녀교육으로 유명한 쌍둥이 자매가 살고 있는 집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자녀교육으로 유명하시던데 인테리어도 자녀교육에 영향이 있나요? 네네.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 습관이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집 공간을 수면, 독서 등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바꿨는데 신기하게 공간만으로도 태도가 바뀌더라고요. 인테리어가 자녀 교육에 큰 영향을 주죠. 아, 신기하네요. 집을 어떻게 꾸몄는지 벌써부터 기대되는데요. 집 소개 잘 부탁드려요. 네네. 이번에 이사할 때 동네부터 신경 썼는데요. 도현마을 현대 아이파크는 주변에 초등학교, 중학교, 명문 고등학교까지 있어서 교육하기 좋은 동네여서 일부러 알아보고 이사왔어요. 약 이십 년 된 오래된 아파트라 겉에는 낡아도 내부는 새 집처럼 꾸미고 싶어서 리모델링을 결심했어요. 평소 꼼꼼한 편이라서 여러 군데 비교했는데 인테리어는 전문가한테 맡겨야 안심이 될 것 같아 한샘이랑 진행했습니다. 처음에는 한 명씩 방 하나를 쓸 수 있도록 꾸미려고 했어요. 그런데 한샘 디자이너께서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공부 수면 습관을 길러줘야 한다면서 방 두 개를 용도를 다르게 제안해 주셨어요. 지금은 주의 산만했던 우리 아이들이 집중력도 생기고 변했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자녀교육 일 인자라고 소문이 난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자녀교육 일 인자라고 하는군요. 자녀분 방을 어떻게 꾸몄는지 너무 궁금한데 아이들이 집중하는 공간으로 가보실까요? 한샘 전문가께서 아이들 초등학교 진학 전에 맞춰 공부를 위해 일 인 책상을 나란히 붙여 이 인 책상으로 더 넓고 자유로운 학습 공간으로 만들어줬어요. 책상만 나란히 배열했을 뿐인데 서로 경쟁하듯 집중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았어요. 그리고 남는 공간에 쌍둥이처럼 똑 닮은 침대를 배치했어요. 쌍둥이라 이 층 침대를 쓰려고 했는데 한샘 디자이너분께서 나중에 중학생이 되면 각자 방을 꾸며야 하니 싱글 침대 두 개로 제안해 주셨어요. 나중에 훗날까지 생각하면서 인테리어 해준 한샘 전문가분께 너무 감사드려요. 아, 가구만으로도 집중력을 높일 수 있다니 신기하네요. 나머지 방도 보여주세요. 궁금해요.
남편 서재를 꾸미려고 했는데 한샘 전문가께서 가족들이 함께 쓰는 서재 공간으로 제안해 주셨어요. 한쪽 벽면을 책장으로 꾸몄고 슬라이딩 도어로 지저분한 곳은 가릴 수 있어요. 도어에 자석 기능이 있어서 숙제 등 알림장을 자유롭게 붙일 수 있어 정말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도어에 마음껏 창의력을 펼칠 수 있도록 그림 그리기도 가능해요. 물수건으로 닦으면 금방 지워져서 관리도 편하고 저희 가족에게 꼭 필요한 가구였어요. 아무래도 쌍둥이다 보니까 활동력이 장난 아니에요. 한 번 놀면 집안이 난리가 나는데 디자이너분께서 빌트인 하부 수납장을 추천해 주시는 거예요. 많은 짐들은 하부 수납장에 넣어서 깔끔하게 보관도 할 수 있고 가끔 낮잠도 잘 수 있더라고요. 또 커튼을 치고 자매끼리 비밀스럽게 장난을 치는 아지트로 변신이 가능해요. 자매 사이가 더욱 돈독해진 것 같아 좋더라고요. 한샘 전문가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디자이너분께서 가운데 원형 식탁을 제안 주셨는데 여기에서 아이들 그림도 많이 그리고 저희 책도 많이 읽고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이 식탁은 식탁 위에 크레파스로 그림을 그려도 쉽게 지워지기 때문에 우리 집의 안성맞춤 책상이랍니다. 자녀방을 이렇게 꾸밀 수 있다니 신기해요. 그런데 나머지 공간도 소개시켜주세요. 거실 소개시켜드릴게요. 티비를 없앨까 하다가 요즘 온라인 강의를 많이 듣다 보니 티비를 없애는 대신 책을 좋아하는 저희 가족을 위해 소파 뒤쪽을 서재처럼 꾸몄어요. 그리고 소파 뒤 수납장은 슬라이딩 도어라서 최소 공간만 있어도 되고 지저분한 짐들을 가릴 수 있어서 깔끔하게 보관 가능해요. 수납과 기존 거실 역할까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해요. 거실에 빌트인을 놓다 보니까 답답해 보일 거를 염려해서 한샘 디자이너분께서 밝은 컬러로 화사한 거실을 꾸며주셨어요. 한샘 디자이너분께서 추천해주신 밝은 컬러의 헤드 리클라이너 소파. 소파 헤드 각도 조절이 돼서 편하게 티비 보고 싶을 때는 구십 도로, 쉬고 싶을 때는 사십오 도 아예 젖혀서 거실을 넓게 쓸 때도 있어요. 정말 한샘 닮아서 만능 소파인 것 같아요. 남편이 가장 좋아하는 공간이에요. <laughs> 그리고 베란다 확장은 하고 싶었지만 난방비도 걱정되고 고민이었는데 한샘 전문가께서 제 고민을 해결해 주셨어요.
베란다 확장을 하지 않았지만 구십 퍼센트까지 확장한 느낌이 날 수 있도록 거실에 폴딩 도어를 제안해 주셨어요. 폴딩 도어를 활짝 열면 현재 미술 선생님인 저를 위한 작은 힐링 공간. 아이들과 함께 햇살을 받으면서 작은 정원을 가꾸고 그림을 그리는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어요. 폴딩 도어를 닫으면 단열 효과도 있어서 집안에 따스한 온기가 남아있어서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한샘 디자이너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거실과 마찬가지로 주방도 화이트 도어로 화사하게 꾸몄어요. 예전 집에서는 high glossy white door가 질려 있었는데 한샘 디자이너분께서 제 마음을 읽고 매트의 화이트 도어와 도어에 맞는 화이트 식탁을 제안 주셨는데 마치 잡지 속에 있는 공간으로 변했더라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에요. 크게 움직이지 않아도 모든 것들이 손에 닿는 위치에 있더라고요. 예전에는 부엌에 있는 시간이 스트레스였는데 지금은 행복이고 취미로 변했어요. 마지막으로 침실 소개해드릴게요. 디자이너분께서 우리 부부만을 위해서 침실을 꾸며주셨어요. 한쪽 벽면을 붙박이장으로 꾸며서 우리 가족의 수납 걱정은 없앴어요. 베이지 톤으로 꾸며서 벽과 일체형 느낌이 나서 오히려 더 넓어 보이더라고요. 붙박이장이 아니라 그냥 벽 같아요. 집도 넓어 보이는데 이게 가구라니 신기해요. 침대는 평소 책을 좋아하는 남편을 위해 등받이가 편한 침대로 제안해 주셨어요. 편할 뿐만 아니라 유에스비 포트도 있어서 핸드폰, 노트북 충전도 하고 침대도 한샘 닮아서 똑똑하더라고요. 쌍둥이 자녀 사 인 가족 용인 도현마을 현대 아이파크에 다녀왔는데요. 역시 자녀교육 일 인자는 그냥 되는 게 아니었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해드리고 다음번에 다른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삼십구 평형대의 쌍둥이 자녀 사 인 가족집을 살펴봤는데요. 이렇게 살고 싶지 않으세요? 더 많은 스타일이 궁금하시다면 한샘닷컴으로 검색해보세요.